우리가 사실 예수님 앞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고백은 오늘 찬양의 가사처럼 주님이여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라는 것밖에 없습니다. 아, 그런데 제 표현대로 한다면 도와주시옵소서라기보다는 살려주시옵소서가 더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 나를 돕는다는 것은 주체가 나에게 있다는 것이죠. 그건 하나님은 나의 보조로서, 나의 부하로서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체는 내가 되겠습니다 라는 것이 도와달라는 표현이고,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온전히 주체가 하나님이고 나는 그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라는 고백이 살려주세요가 더 맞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할 수 있는 고백은 맞습니다. 저는 주님 앞에 항복합니다. 항복합니다. 찬양할 때 두 손을 드는 이유가 뭐라고요? 저는 주님 앞에 항복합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이런 저를 살려 주시옵소서. 오늘 그 고백으로 이 시간 함께 예배 자리에 어, 함께 하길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 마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읽을 때 지금도 살아계시고 우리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일어나서 거기를 떠나 두로 지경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 엎드리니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여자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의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가느리라 하시매. 아멘.
오늘 주여 저는 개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서두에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할 수 있는 고백은 예수님, 저는 주님 앞에 항복합니다 라는 고백밖에 없습니다. 이 고백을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다시 표현하면 주여, 저는 개입니다. 지난주 주일날 선포된 말씀을 다시 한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과의 소통이 단절된 상태에서 영적 간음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다윗을 여전히 마음에 합한 자라고 칭찬하셨습니다. 다윗이 잘한 것은, 다윗이 잘한 점은 자신의 죄를 있는 그대로 가지고 다시 하나님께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죄인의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이 바로 소통입니다. 오늘 지난주 선포된 이 말씀, 다시 말해서 이 소통이라는 관점에서 또 함께 본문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는 다윗처럼 자신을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드러낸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그중 한 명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는 수로보니게 족속 여인입니다. 예수님은 그녀를 만나기 위해 두로 지역으로 가십니다. 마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일어나서 거기를 떠나 두로 지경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나 하나 숨길 수 없더라. 아멘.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 두로라는 지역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이 두로라는 지역에 가십니다. 성경에서 이 두로라는 지역은 우상 숭배로 가득한 지역으로 표현됩니다. 대표적으로 에스겔, 에스겔서 이십팔 장 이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인자야, 너는 두로 왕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 말씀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말하기를 나는 신이라. 내가 하나님의 자리 곧 바다 중심에 앉았다 하도다. 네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같은 채 할지라도 너는 사람이요 신이 아니오늘. 아멘.
두로는 하나님을 떠나 자기가 주인된 삶, 곧 영적 간음죄를 상징하는 지역이자 도시입니다. 예수님은 의도적으로 그러한 두로로 가셔서 그러한 어, 그 지역에 함축된 성경적 의미를 가진 여인, 그 수로보니게 여인을 만나십니다. 그럼 이 여인은 어떤 사람일까요? 헬라인이며 수로보니게 족속인 여인입니다. 마가복음 칠 장 이십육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이 쫓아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아멘. 오늘 이 본문에 따르면 이 여인은 여자이며 헬라인이고 즉 이방인 출신이며 수로보니게 족속입니다. 좀 더 이 두로에 대한 지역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우리 이미지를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지금 표시한 그 밑에 이스라엘이라고 적혀 있죠. 그리고 오른쪽은 요르단이라는 국가입니다. 그 위에는 시리아. 그리고 노란색 선이 국경선입니다. 그리고 그 위에는 글씨가 보일지 모르겠지만 레바논이라는 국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로와 시돈은 지금 현대에서 봤을 때 레바논에 속한 지역입니다. 그리고 저기 포인트 옆에 보면은 바다 모양처럼 되어 있죠? 조금 큰, 거기가 바로 갈릴리 호수이고 밑에 줄기가 요단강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저 이스라엘 지역에서, 즉 갈릴리 호수 지역 근처에서 사역을 하시다가 두로와 시돈, 즉 이방 지역에 가셔서 수로, 수로보니게 여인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네. 지금의 레바논 지역에 해당하는 이곳은 당시 이방 지역이었고, 그리고 아까 에스겔서 말씀에 따르면 우상숭배가 만연한 지역이었습니다. 이러한 지역 시돈과 두로를 통틀어서 칭하는 지역이 바로 수로보니게라고 합니다. 그 지역의 출신인, 그 지역의 출신이 바로 이 수로보니게 여인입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보면 그녀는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서 영적 간음죄를 범한 상태입니다. 다시 말해서 죄인입니다. 그런 여인이 예수님의 수문을 듣고 자신의 귀신 들린 딸을 위해 예수님 발 앞에 엎드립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발 앞에 엎드린 여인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합니다. 마가복음 칠 장 이십칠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예수님은 여인을 개에 비유하십니다. 왜 예수님은 여인을 모욕하는 듯한 말씀을 하셨을까요? 만약에 단지 치유만이 목적이었다면 이러한 과정 없이 그 여인의 딸을 고쳐 주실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초점은 단지 그 치유하는 것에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여인의, 여인과 소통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두로로 직접 가셔서 여인이 먼저 찾아오게 하시고 또 여인과의 소통을 통해 영적 고백을 이끌어내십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게 하시는 사건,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병자에게 뻔히 아심에도 불구하고 미래를 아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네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물으신 장면과도 연결됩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평가 앞에 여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팔 절입니다. 시작. 여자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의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아멘. 여인은 자신을 개라고 인정합니다. 여기서 개는 단순히 어떤 비하적인 동물이 아니라 우상숭배와 영적 간음체 가운데 있는 그런 죄인된, 죄인된 심령의 고백을 말한, 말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상태를 인정하고 그 있는 그대로 예수님께 나아온 것입니다. 주여, 저는 개입니다. 이 고백은 지난주 말씀에서 다윗이 나단 선지자 앞에 나는 모태에서부터 죄인이었습니다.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습니다. 라고 고백한 내용과 똑같습니다.
이러한 고백을 한 여인에 대해서 예수님은 어떻게 평가를 하실까요? 마가복음 칠 장 이십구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가라사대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매. 아멘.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이 말을 하였으니 란 표현은 그녀의 고백으로 인해 예수님의 역사가 일어났음을 보여줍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살아서 역사할 수 있었던 원인이 바로 여인의 이 말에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과의 소통은 이러한 여인의 고백에서 시작됩니다. 즉, 주여, 저는 개입니다. 라는 말은 주여, 저는 죄인입니다. 라는 회개와 예수님과의 소통이, 소통의 시작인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소통을 위한 고백, 예수님과 소통을 위한 고백 하나밖에 없습니다. 주여, 저는 개입니다. 요 몇 주 동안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과의 소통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 소통이란 단지 대화의 개념이 아니라 이것이 바로 구원이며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의 회복입니다. 정말 하나님과 소통을 원하십니까? 정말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를 갖길 원하십니까? 정말, 정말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시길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주여, 저는 개입니다. 라는 고백이 진정한 심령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하나밖에 없습니다. 요 몇 주간 지난주 주일날 선포된 말씀, 지지난주 수요일날 선포된 말씀, 그리고 지금 선포된 말씀, 결론이 다 똑같습니다. 결국 결론은 나를 포기해야 합니다. 나를 포기해야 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자존심, 내가 옳다고 여기는 그것, 내 눈에 보이는 것, 신경이 쓰이는 것, 결국엔 내가 살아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 수로보니게의 여인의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와 소통하고 싶어. 나는 나의 모든 걸 다 너에게 줬어. 이제 너 차례야. 나도 주님께 내 모든 걸 드리고 싶습니다. 라는 고백이 바로 주여, 저는 개입니다. 하나님은 있는 그대로 나오는 자와 소통하십니다. 오늘 이 고백이 정말 정말 심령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 고백으로 주님과 소통이 이루어지길 간절히 원합니다.